자, 오늘은 주입구 넓은 풍선에 꽃을 넣는 그런 풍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풍선에 바람을 넣어줍니다. 풍선 주입구가 넓기 때문에 여기를 꽉 잡아야 돼요. 안 그러면 바람이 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풀어지면은 바람을 빼주시고요. 이렇게 꽃대에다가 꽃을 꽂아줍니다. 꽉 꽂아주시면 되고요. 아까 주입구에다가 아, 꽃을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입구 자체가 길기 때문에 좀 접어서 한 송이씩 천천히 넣어주세요. 포인트가 되는 꽃은 아, 어느 부분에 넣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고 이제 풍선을 묶어버리면은 더 이상 꽃을 움직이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넣을 때, 어, 어느 위치에 넣을 건지 적, 어, 생각을 하면서 넣, 넣는 게 중요합니다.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포인트 되는 꽃을 요 앞쪽에 저는 넣어줄 거예요. 꽃이 비누기 때문에 조금 넣을 때 조심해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꽃이 이제 열 송이가 다 들어가면은 모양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저는 넣을 때 이미 모양을 약간 잡긴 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계단식으로 잡으셔도 되고, 음, 이 상태에서 보내드린 요술풍선을 반을 잘라주세요. 여기 끄터리 부분도 잘라주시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묶어줍니다. 이렇게 꽉 묶어준 상태에서 여기 정리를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 남은 부분은 잘라주세요. 잘라주시고 이 끝이 굉장히 날카로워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, 그래서 여기를 오 인치 풍선으로 마감을 해주세요. 여기 조금 잘린 다-, 상태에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다 바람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풍선이 어느 정도 불리면 이 끝부분을 꽉 잡고 늘려주세요. 주입구 부분을 늘려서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
매듭을 지은 상태에서 이제 이쪽 꽃면이 앞면이 되게 꽃 부러진 이런 면들이 앞으로 오면 꽃이 보기가 싫으니까 조정을 해서 이미 주입구 쪽으로 꽃이 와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서 꽃 모양을 잡아주세요. 잡은 상태에서 아까 쓰고 남은 이백육십 풍선으로 다시 묶어줍니다. 여기도 마무리로 잘라주세요. 손잡이 끼워주시고 넣고 꽂아주시고 하면 일 차로 다 완성이 됐고요. 이제 포장하는 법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장지가 가면은 이렇게 정사각형으로, 큰 포장지는 정사각형으로 하면 네 등분이 나와요. 그리고, 어, 직사각형의 경우에는 이렇게 두 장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잘라줍니다. 다섯 장은 꽃을 포장하는 데 쓰고 한 장은 손잡이용으로 쓸 거예요. 여기서 손잡이용은, 어, 반을 또 이렇게 정사각형의 반을 잘라주세요. 어, 여기 나머지 종이들은 이렇게 하고 뒤쪽은 조금 크게 그리고 앞쪽은 좀 작게 해서 밑으로 내려주세요. 아까 포인트로 포장을 해주시고 여기는 묶으실 때 힘드니까 케이블 타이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쪽 앞면이 보기가 싫으니까, 어, 아까 잘라뒀던 손잡이 부분을 여기다 다시 포장을 해서 리본으로 묶어줍니다.
그래서 꽃풍선 완성.